우리 민족 한가위 이벤트 대명절 추석에 방패연을 날려보자. <laughs> 씨발, 매일 똑같은 거. 엠파이어 토끼 풀고 에? 똑같지 뭐. 들어가서 또 뭐 잡는 거 아니야. 뭐 추석 한가위 이렇게 뭐 단풍나무 같은 데서 어 막대 던져가지고, 그러니까 저 물약 차고 엠피 채워주고 뭐 진주 있고 연만들기 세트 육십 레벨 이상 캐릭터들 오백 마리 잡으면 연만들기 세트를 만들 수 있구나. 퀘스트를 통해서 획득한 연만들기 세트인 재료를 사용하여 저기서 또 뭐 나오는 건가? 미완성 방패연은 진주 다섯 개, 일반 방패는 일반 마법 인형 카드, 고급 방패연은 고급 변신 인형, 희귀, 영웅. 저기에서 방패연을 제작 실패 시에는 실패한 단계에 따라서 영웅 변신 주문 상자를 획득할 수 있으며, 방패연 사용 시 방패연 등급에 따라서 보상 아이템 중 확률적으로 일 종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연이 등급이 있구나 이게. 이천십팔 클래스 풀 체인지 추가 업데이트 신규 전설 스킬. 오, 스킬 북 팔아먹으려고 새로운 스킬 나오는구나. 전설 스킬 군주권은 팔십일부터 팔십오까지 일 레벨당 스턴 내성 증가 일 퍼센트씩. 근처 파티원에게 스턴 내성 오 퍼센트 부여. 전설 스킬 기사는 퀵 리커버리. 스킬 사용 시 지속 시간 동안 물약 회복률 오 퍼센트 증가. 야, 기사는 아주 그냥 욕 만드는구나. 왜냐면 돈 쓰는 사람들은 거의 기사니까. 팔십일 레벨부터 팔십오까지 일 레벨당 회복률 일 퍼센트 증가, 최대 십 퍼센트. 법사는 전설 스킬 Ancient Revelation. 스킬 사용 시 지속 시간 동안 공격 마법 크리티컬 백 퍼센트 활동. 와, 씨발 존나 좋네. 지속 시간 동안 공격 마법 크리티컬. 그래서 아이스 스파이크나 디스 쏘면 좆빠지는 거네. 크리티컬. 와, 개, 와, 대박이다 법사. 말이 되나 저거? 요정은 스킬 사용 시에 지속 시간 동안 triple yellow 공격 데미지 삼 퍼센트 증가. 팔십일부터 팔십오까지 일 레벨당 최대 팔까지. 야, triple yellow가 공격 데미지. Triple up이라. 요정은 뭐, 아, 일단 활이 안 들어가는데, 웬만한 사람한테 활이 안 들어가는데 뭐. 다크엘프는 더블 브레이크 데스티니. 스킬 사용 시 지속시간 동안 아머 브레이크 발동 확률 오 퍼센트 증가. 빠따 존나 아프겠다. 예. 총사 스킬 Absolute. 아, 브레이크 나왔구나. 앱솔을 배리어를 효과 제거. 앱솔을 깨버리네. 원래 이건 기사 리니지 원에서는 기사한테 있는 스킬인데 애플이 나왔네요. Absolute를 깨버리고 스턴 넣으면 되거든. 브레이크 뮴브레이커처럼. 신규 전설 스킬은 십오 등급 이상의 혈맹 상점의 명예코인으로 구입할 수 있습니다. 저런 것들도 보스한테 나와야 재밌는데, 근데 보스한테만 나와도 또 중립한테는 중립분들이 먹을 기회가 사라지는 거니까. 추가 기념 패키지. 이건 뭔데 또 축복 부여 주문서를 팔고 앉았네. 민족의 명절 추석을 맞이해서 니들이 왜 파는 건데 이거. 한가위 이벤트 아이템 컬렉션, 보름달 조각, 추석 패키지 구매 시에 아 이걸 사야만. 야, 씹새끼들.
이걸 사야만 보름달 조각을 주는구나. 어, 돈을 써야만. 그 조각을 또 컬렉션을 채우네. 근거리 명중, 원거리 명중, 피 오십, 엠피 삼십. 결국은 근거리 명중, 원거리 명중, 피랑 마나를 돈 주고 파는 거네. 아, 이건 아니야 형님들, 이건 아니지. 이거는 자기네가 돈 주고 왜 추타를 팝니까? 이거 안 올라, 안 올라오나 했어 또 이것도. 예. 이것도 왜 올라, 이것도 뭐야? 이거 새로운 건데 이것도. 아, 저번에 또 팬이 준 건데. 스탯이나 이런 것들을 돈 주고 판다는 게 조금, 신서버는 차라리 신서버는 앱솔도 없는데. 야, 이 요정은 진짜 거지네. 요정은 완전 거래 만들, 걸레, 거렁뱅이 만들어버리네.